여기 살구나무에서 많이, 이번에 많이 달렸어요. 이 정도면. 이제 익어가고 있죠. 익은 건 이렇게 떨어. 야, 비켜. 먹지 마. 이렇게 또 먹고 있어. 살구 떨어진 것만 가져가야죠. 어, 달콤이가 아주 복분자를 좋아하네. 응? 나랑 라이벌 되겠어. 음, 이게 고들빼기 씨거든요. 여기다 올려놨었는데 바람에 날아갔나 보네. 에. 살구도 한 번에 많이 떨어지면 이렇게 청 담아야 되는데, 음. 다네. 오늘은 여기 보통 한 개, 한두 개씩 떨어지는데 오늘 많이 떨어졌.